안녕하세요. 스포츠분석 프리뷰 국내 1위 이도사입니다. 매일매일 가장 빠르고 정확한 프리뷰를 올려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은 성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본 영상은 최종 픽이 아닌 팩트체크 및 초안용 자료입니다. 조합픽은 결장자 및 최종 리스크까지 꼼꼼히 점검 후 가족방에서 안내를 해드립니다. 무료 가족방 많은 참여 바랍니다. 4월 24일 프로야구 KBL 플레이오프 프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영상 설명란에서 목차를 확인해주세요. 요코하마 대 한신. 선발 투수 요코하마 오오누키 신이치 1패 4.76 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9일 요미우리와 홈경기에서 6이닝 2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한 뒤 1군에서 말소되었던 오오누키는 2주간의 조정기간을 거치고 돌아오는 상황. 한신 상대로 쿄세라돔 원정에서 5.1이닝 4실점으로 부진했는데 한신이 우완 투수에게 강하지만 홈이라는데 승부를 걸어야 한다. 한신 토미다렌 1승 2.00 이 시즌 2승 도전에 나선다. 5일 요미우리 원정에서 5이닝 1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토미다는 그 경기 후 말소돼서 다시 재조정을 하고 온 상태다. 전체적으로 운영형 좌완의 특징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데 디나가 좌완에게 상당히 약하다는 점을 파고든 기용일 것이다. 승패 분석. 연장으로 들어간 경기는 결국 한신의 승리로 마무리되었다. 작년과 마찬가지로 시즌 초반 요코하마의 경기력은 기복이 심한 모습이 이어지는 중. 오오누키와 토미다의 투구는 아마도 팽팽하게 전개될 가능성이 높은 편. 결국 후반 싸움인데 이번 시리즈는 후반에 한신이 힘을 더 내고 있다. 두 팀 모두 불펜이 지쳐있지만 후반에 강한 건 역시 한신이다. 후반에 강한 한신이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3대2 한신 승리. 승 1패 한신 승리. 핸디 한신 승리. 언더오버 언더. LG 대 NC. 선발 투수 LG 유니 치리노스 4승 1.69 카드로 연승에 도전한다. 18일 SSG 원정에서 7이닝 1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치리노스는 현재 내일 호세와 더불어 가장 위력적인 외인 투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현재의 치리노스라면 홈에서 충분히 쾌투를 이어갈 수 있을 것이다. NC 라일리 톰슨 2승 2패 5.96 1오버 게임의 선발로 나선다. 19일 한화원정에서 3.2이닝 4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톰슨은 제구 안 될 때의 톰슨은 그대로 얻어맞는다는 걸 확실히 보여준 바 있다. 그나마 야간 경기라는 게 다행이긴 한데 상대가 LG임을 고려한다면 고전 가능성이 더 높아 보인다. 승패 분석. LG는 1차전 2패배를 멋지게 설욕하는 데 성공했다. 타격이 확실하게 올라온 건 아니지만 일단 투수진이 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건 분명한 강점이 되는 부분. 게다가 치리노스는 언제든 어디서든 에이스급 투구를 기대할 수 있는 투수고 톰슨의 투구론 LG의 타선을 막기 어렵다.
선발에서 앞선 LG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7대2 LG 승리. 승 1패, LG 승리. 핸디, LG 승리, 언더오버, 오버. 5이닝 승패, LG 승리. 롯데 대 한화. 선발 투수, 롯데. 박세웅, 4승 1패 2.56을 내세워 반격에 나선다. 17일 키움과 홈경기에서 6.2이닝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박세웅은 시즌 초반 나름 좋은 투구를 이어가는 중이다. 특히 홈경기에서 대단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건 분명히 기대를 걸게 하는 포인트다. 한화. 류현진, 2승 2.54, 카드로 9연승에 도전한다. 17일 SSG 원정에서 5.1이닝 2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류현진은 자신이 부진해도 팀이 도와주는 투구가 조금씩 나오고 있는 중이다. 불안 요소라면 최근 원정 투구가 조금 좋지 않다는 점이지만 야간 경기에서 강하다는 점에 승부를 걸 수 있을 것이다. 승패 분석. 한화의 기세가 무섭다. 특히 선발 투수들이 제 역할을 해주고 타선이 제때제때 터져주는 게 무서운 부분이다. 하지만 금년 홈경기의 박세웅은 그야말로 에이스급 투구를 해주고 있고 한화 타선이라고 해도 쉽지 않을 듯. 류현진 역시 야간 경기임을 고려한다면 팽팽한 투수전이 예상된다. 그러나 불펜의 안정감은 한화가 조금 더 낫고 이 점이 결국 승부를 가를 것이다. 불펜에서 앞선 한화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4대3 한화 승리. 승 1패, 한화 승리. 핸디, 롯데 승리, 언더오버, 언더. 5이닝 승패, 무. 삼성 대 기아. 선발 투수, 삼성. 원태인, 2승 1.57, 이 시즌 3승 도전에 나선다. 17일 LG원정에서 6이닝 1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원태인은 부상에서 돌아온 이후 압도적인 투구를 이어가고 있는 중이다. 게다가 홈에서도 강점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은 이번 경기를 기대케 만드는 요소다. 기아. 황동하, 1승 4.19, 가 시즌 첫 선발 마운드에 오른다. 18일 두산 원정에서 2.2이닝 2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황동하는 역시 불펜이 맞지 않은 오심을 확실히 보여주고 있는 중이다. 시즌 첫 선발 등판이긴 한데 작년 삼성 원정에서 선발로서 매우 아픈 기억이 있다는 건 최악의 변수가 될 수 있다. 승패 분석. 현재 기아가 김도영의 부재로 가장 크게 느끼고 있는 문제는 다름 아닌 강속구 공략이다. 팀에서 가장 강속구 공략이 좋은 김도영이 없으니 팀 전체가 강속구 공략이 안 되고 있는 중. 전날 경기에서 후반에 그 문제를 여실히 드러냈는데 이번 경기 역시 그 함정에서 벗어나기 힘들어 보인다. 게다가 선발로 돌아온 황동하에게 호투를 기대하긴 힘들어 보인다. 선발에서 앞선 삼성이 완승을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8대3 삼성 승리. 승 1패, 삼성 승리. 핸디, 삼성 승리, 언더오버, 오버. 5이닝 승패, 삼성 승리. KT 대 SSG. 선발 투수. KT. 강건이 시즌 첫 1군 마운드에 오른다. 작년 4경기에 등판해 1패 11.25의 성적을 남긴 강건은 1군 레벨과는 확실한 거리가 있는 투구를 보여준 투수다. 최근 퓨처스에서 나쁘지 않은 투구를 보여주었지만 이닝을 3이닝 넘기기가 쉽지 않을 것이다.
SSG 문승원 1승 1패 2.78 카드로 연승에 도전한다. 13일 기아 원정에서 5이닝 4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문승원은 그 이후 비로 인해 로테이션을 한 번 쉰 상태다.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온 문승원이라면 4월 6일 KT 상대 홈경기에 6이닝 무실점 호투의 흐름을 이어갈 수 있을 것이다. 승패 분석. 쿠에바스가 무너졌다. 그것도 아주 크게 무너졌다는 점은 KT에겐 상당한 충격을 안겨줄 수 있는 부분. 강건은 임시 선발로 1군에 올라오는 상황이지만 솔직히 기대를 거는 건 힘든 게 현실이다. 그리고 문승원은 충분한 휴식을 취한 상태. 이 차이는 크다. 선발에서 앞선 SSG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6대4 SSG 승리. 승 1패, SSG 승리. 핸디, SSG 승리, 언더오버, 오버. 5이닝 승패, SSG 승리. 키움 대 두산. 선발 투수. 키움. 김현주 6.43가 데뷔 첫 선발 마운드에 오른다. 데뷔 후 계속 구원 투수로만 뛰었던 김현주는 19일 KT 상대로 홈에서 2이닝 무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바 있다. 그러나 구원과 선발의 차이는 엄연히 크기 때문에 기대를 하기 어려워 보인다. 두산. 콜 어빈 3승 1패 2.37, 이 시즌 4승에 도전한다. 18일 기아와 홈경기에서 6.1이닝 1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어빈은 수비진만 사고를 치지 않으면 완벽에 가까운 투구를 보여주고 있는 중이다. 원정이라는 변수가 있긴 하지만 지금의 어빈이라면 키움의 타선을 확실히 막아낼 수 있을 것이다. 승패 분석. 김윤하가 무너지면서 키움의 희망도 날아갔다. 게다가 타격감이 다시 가라앉은 건 치명적인 부분. 외인 좌완에게 약한 팀 특성상 어빈을 공략하는 건 키움 입장에서 상당히 힘들 것이다. 반면 두산 타선이라면 충분히 김현주를 공략할 수 있고 이미 전날 키움의 불펜은 너덜너덜해졌다. 선발에서 앞선 두산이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7대2 두산 승리. 승 1패, 두산 승리. 핸디, 두산 승리, 언더오버, 오버. 5이닝 승패, 두산 승리. 창원 LG 대 울산모비스. 창원 LG. 올 시즌 상대전에서 3연패를 당한 이후 4, 5, 6라운드 승리로 3승 3패 균형을 맞췄다. 가장 최근의 맞대결은 4월 5일 원정에서 83에서 76 승리였고 리바운드 41에서 33, 3점슛 10개에서 5개, 턴오버 9에서 5위 결과. 아셈 마레이 24득점, 21리바운드 와 데릴 멀로가 골밑을 장악하는 가운데 주축 선수들의 고른 활약이 나타난 경기. 골밑이 안정되자 토종 선수들의 시너지 효과가 나타났고 수비에서의 집중력이 살아났으며 유기상이 양준석 18득점과 함께 백코트 싸움에서 힘을 냈던 상황. 또한 칼 타마요 23득점, 위 슛이 승부처에 폭발했던 승리의 내용.
정규 시즌 홈경기에서는 2연승 흐름 속에 20승 7패 성적. 울산 현대모비스. 울산 현대모비스는 PO 3차전 4월 7일 원정에서 안양정관장 상대로 99에서 92 승리를 기록했다. 시리즈 3연승을 기록했으며 리바운드 41에서 28, 3점슛 11개에서 8개, 턴오버 12에서 9위 결과. 숀롱 11득점, 과 게이지 프림 21득점, 이 골밑을 장악하는 가운데 프런트코트 싸움에서 우위를 기록한 경기. 서명진 17득점, 이 팀 스피드를 끌어올렸고 이우석 17득점, 이 백코트 싸움에서 힘을 보탰던 상황. 또한 식스맨 자원들은 팀을 위한 꾸준히 일을 해냈다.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3연승 흐름 속에 18승 10패 성적. 배팅 추천. 상대전에서 3연승을 기록하고 안방에서 모비스를 만나게 된다는 것이 창원 LG 선수들의 자신감에 많은 도움이 될 것이다. 모비스는 안양정관장 상대로 위력을 발휘했던 토종 포워드 라인의 득점 가담이 칼타마요에 대한 수비 부담으로 많이 줄어들 것이다. 가능성이 높은 선택 창원 LG 승리. 배당을 노리는 선택 승 5패 구간 5. 이상으로 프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누르시면 무료 가족방 참여 가능하십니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언제든 문의주세요. 오늘도 좋은 하루, 건승을 기원합니다.